선수 어시디게.
Good 패스, good 패스.
저 새끼.
좋아 좋아 수동이 good. 오케이.
와, 근데 저거 피하면 파울 안 불더라고. 쟤 용봉이랑 해? 그치, 이거 걔도 없잖아.
승아 천천히 해.
이거 걔도 없지.
Good shot!
메이드 메이드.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승아 괜찮아!
오케이 좋아.
자, 마음이 급하다, 마음이 급하다.
야, 우리 천천히 가, 천천히! 굴려!
천천히 24초 다 써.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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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여기 데드가 없어. 됐어. 그렇지.
어이 수동이 좋아.
오케이! 좀 good!
좋아. 됐다.
오케이 리바 good.
천천히 가, 우리 천천히 가!
자, 수종이 봐, 다시 수종이 봐. 오케이, 오케이.
흐름 바뀌면서 들어갈게.
그냥 다 했어.
지금?
야, 이제 빨리, 야, 이제 빨리 가.
아, 이제 빨리, 빨리 더 이제 좀만 있다, 좀만 있다.
귀엽다, 귀여워. 이거 또 자르라다 남겼어.
그랬는데 귀염둥이 지출을 해줄까?
야, 저 친구로 바로 잘라버리는 거 봐, 진짜 이거.
해봐, 해봐!
와, 빨리 와!
교체할게, 교체.
오케이 교체 교체.
수정, 수정.
괜찮아, 괜찮아. 나 좀 더 있다, 좀 더 있다.
아니 그게 아니고 게임이 안 풀리잖아. 빨리 가.
아니 하겠다 하겠다.
지수야, 너도 몸에 힘주고 있어야 돼. 부딪힌 사람이 아프다고.
됐어 됐어. 해 끝까지 하자. 끝까지 집중해.
좋아 좋아.
Good, 좋아, 발재간 좋아.
좋아 good. 좋아 계속 흘려.
오케이, 시간 계속 간다.
사람 놓치지 마. 사람 봐 사람.
괜찮아 계속 흘려.
계속해 계속해.
오케이, 시간 계속 흘려 흘려.
오예. 수종이 좋아.
좋아.
괜찮아 시간 다 쓰고 하면 돼. 오케이 98 98 98.
나이스.
주정 나이스. 몇 대 몇이야 지금?
아, 오펜스 한번 유도해야 되는데 안 되네.
잘했어 잘했어.
아니 맨이라 너무 넓어서 내가 하려고 했는데 자꾸 오면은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잖아.
너 들어가.
아, 오케이. 저기 그 가드가 얘가 1대1 상황이면 그냥 벌려줘. undersize라서 얘가 풀업해도 못 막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쫙 벌려줘야 돼.
매니저 몰랐어.
알았어. 쫙 벌려주고 두
우리 시간 24초 다 쓰면서 해. 다 쓰면서.
우리가 안 하면 돼.
지금처럼 하면 지금처럼.
잘하고 있어.
오케이, 하나 하자.
8초에 갈 거야. 8초에.
하나, 둘, 셋.
네, 지수야, 지수 봐. 교체 교체.
나 교체야?
교체 교체.
나 땀 안 난다지? 잠깐만요. 좋아, 잘하고 있어.
야, 저기가 세게 하는 것도 많은데 너가 안 하면 너가 다친다니까.
오펜스 하려고 일부러 했어.
자, 마무리 잘하자.
괜찮아, 체크하고 있어. 체크하고 있어. 사이즈 한번 이제 그렇게 못할 거라고 어제 몇 번 저렇게 했어. 아, 근데 진짜 세게 들어오더라. 죽어라 하고 그냥 하더라.
이게 뭐냐면 지금 그게 사이즈가 너가 미스매치니까 어떻게 너 죽이려 그러는데 네가 잘 그래서 손이 다 있어.
별로네.
네가 낮아빠져갖고 들어 누우니까 공간 다
<laughs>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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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잡아야 돼.
아, 방금 위험했다.
없다 없다 없다.
반대 봐, 반대 봐.
오케이, 가. 오케이.
살짝 득점 되겠다,
좋아 좋아. 파울 조심해. 파울아웃 파울아웃 조심해.
12점 차, 12점 차.
괜찮아.
이제 다 괜찮아. 가서 한 1분 30초 남으면 교체 들어가야지. 애들 이제 쉬라고 하고.
영국이 형, 영국이 형 들어가.
너 들어가. 승호랑 교체해주고.
아니 아니야, 나 무릎이 안 돼.
어? 아, 그래?
나 무릎이 안 좋아서 안 될 것 같아. 아까 뛰는데 뛰었잖아. 그때 무릎 계속 빠져.
그럼 내가 나도 수정이나 현수랑 해서 나 바꿔 될 거야. 바꿔 이제 저 쉬어야 돼. 다음 경기 또 들어가야 돼.
형 교체 교체.
아직 2분 남았으니까 좀 더 흘리고.
오케이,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다 써! 아직도 시간 많아. 아직도 시간 많아, 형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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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